아주 뒤죽박죽 난리가 났죠? 벨트로 포인트를 줄 겁니다. 제니님이 입어가지고 되게 핫해졌던 나의 작은 테무깡. 짠! 자, 오늘은 일요일이거든요. 여기저기 돌아다닐 예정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메이크업하고 이제 머리는 그냥 대충, 그냥 정말 대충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. 저의 오늘 뭐 입지 시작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룸투어 이후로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는데, 자, 저의 옷장은 이렇게 아주 뒤죽박죽 난리가 났죠? 그치만 나름 질서가 있는 그런 옷장인데, 여기는 스타킹 존, 여기는 또 벨트 존. 짜란. 이렇게 수다를 떨면 안 돼. 왜냐면 이제 나가야 되거든요. 에, 지금 고민 중인데 옷을 빨리 골라야 이제 잔소리를 안 듣습니다. 아하. 아. 오늘은 운전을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원피스를 입겠습니다. 으악! 이 원피스. 오늘 먹는 거랑 음식이랑 안 어울리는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이것밖에 없을 것 같아. 왜냐면 난 오늘 많이 먹을 거기 때문에. 당첨. 짠! 일단 이렇게 입고 나와봤습니다. 이 옷이 좀 여성스러운 조금 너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 벨트로 포인트를 줄 겁니다. 일단 이 원피스는 더티스 제품이에요. 더티스. 여성스러우면서 샤랄라한 옷들이 되게 많은 브랜드입니다. 지금은 살짝 넉넉한 그런 핏인데 조금 뭔가 유니크한 느낌도 주고 허리 라인도 살리려고 이렇게 벨트를 착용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 벨트는 민가 제품인데 이게 해외 브랜드거든요. 너무 놀란 게 한 삼 일 만에 왔어요. 진짜로. 너무 빨리 와서 너무 깜짝 놀랐잖아. 진짜로. 신발은 간만에 호카 신어야 되겠다. 호카. 이렇게 워커처럼 살짝 올라오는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호카 신발은 아시겠지만 정말 편해요. 양말. 아우! 저는 조금 긴 양말을 이렇게 쉐입 잡아서 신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저는 항상 이렇게 압박밴드를 차고 있습니다. 정말 이십사 시간 샤워 시간 제외하고 이 호카 신발을 신었고 힘 안 줘도 예쁜 룩, 그런 룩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. 여기다가 오블랙에다가 딱 이렇게 그냥 무난하면서 힘을 살짝 줬다 그런 느낌의 룩이에요, 오늘은. 이 키링도 벨트랑 같은 민가 브랜드고 이것도 민가입니다.
저는 그러면은 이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요거는 크레어 크로마트 시메트리 링이고요. 요 반지는 알리에서 구매한 시계 반지입니다. 그리고 요 지갑. 언박싱해 본 생강이들만 알 거예요. <laughs> 팔찌도 한번 차고 나갈까 봐요. 팔찌는 요 두 번째 거를 하고 나가겠습니다. 팔찌는 너무 화려해서 빼겠습니다. <laughs> 음, 구름이 너무 예뻐요. 지금은 더현대를 가는 길입니다. 더현대 가서 네스프레소를 가가지고 커피 캡슐을 사야 되거든요. 노브랜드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 특히 이 망고 맛이 맛있습니다. 자, 오늘의 메뉴는 스키야키. 면이 맛있어요. 음. 짠! 오늘은 뭐 입지? 지금은 저녁입니다. 정말 그냥 대충 밥 먹으러 가는 그런 룩이거든요. 그래서 주제에 맞게끔 머리를 안 감았어요. <laughs> 모자를 쓰고 나가는 그런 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열심히 옷을 뒤집었더니 머리가 난리가 나 있네. <laughs> 간단한 이런 베베 트레이닝 팬츠를 챙겼습니다. 이 바지는 제니님이 입어가지고 되게 핫해졌던 그런 트레이닝 셋업 중에 하나고 브랜드 이름은 익스파이어드 걸입니다. 어, 개성이 톡톡 튀고 컬러풀한 그런 디자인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브랜드거든요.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. 요 상의는 글로닉 기본 스타일로 블랙, 화이트, 그레이 이런 톤들의 옷이 많은 그런 브랜드거든요. 제가 이 기본 라인, 베이직한 라인들을 쭈르르륵 다 쟁여놨는데 그중 하나인 요 브이넥 긴팔 티셔츠 라인입니다. 짠! 제가 팔이 진짜 길거든요. 근데도 여기까지 손목까지 이렇게 손등까지 살짝 덮여져서 나오는 라인도 그냥 딱 그냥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베이직한 딱 그냥 기본 디자인. 팬츠는 그냥 이런 편한 느낌이에요. 그리고 머리를 안 감았기 때문에 모자를 쓸 거예요. 짜잔! 이런 모자를 쓰고 나갈 것이에요. 어, 지금 제가 톤이 그레이? 카키 톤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워싱이 들어가져 있고 살짝 톤 다운된 그런 컬러의 캡을 써줄게요. 그래서 잘 어울립니다. 그냥 이렇게 편하게 쓰고 나갈 것이에요. 그리고 <laughs> 이 신발. 제가 또 통굽을 좋아하잖아요. 이게 또 통굽이더라고요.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치만 정말 편하고 정말 가벼워요. 정말 가볍습니다. 제가 테무에서 첫 번째로 주문을 해서 받은 제품이 요거예요. 나의 작은 테무깡.
만 원 초반대 주고 구매를 했고 알리에서나 테무 이렇게 좀 저렴한 제품들은 뭔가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크게 주문을 했지만 정말 딱 맞는 사이즈였어요. 음, 뭐 딱히 뭐 냄새도 안 나고 그래가지고 반했어. 그래서 요거를 신고 나갈 거고 요 파우치 되게 귀엽죠? 요 파우치는 제가 최근에 프레쉬 라이트 염색약으로 염색을 하는 영상이 있었잖아요. 제 영상이 올라가고 난 다음 날에 이제 세일도 하고 이제 이렇게 선물도 주는 그런 프로모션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 파우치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휴대용 파우치로 이거를 계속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가방은 이 가방을 메고 나갈까 봐요. 이 가방은 게스 제품이에요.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빈티지한 느낌이 묻어나는 그런 디자인의 백입니다. 이 가방은 제가 미국에서 이제 플리마켓 하는 곳에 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새 제품이었어요. 좀만 깎아주세요 막 이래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샀던 그런 제품입니다. 이렇게 하면 마라탕, 마라탕 먹으러 가는 룩인가? 예전에 샀던 그런 제품들로 오늘 한번 또 다르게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는 나름의 꿀팁인데 이런 팬츠 있잖아요. 이것도 여기가 긴 편이에요, 미디가. 그렇다고 이렇게 너무 꽉 올려 입으면 안 됩니다. 나는 이 부분이 조금 더 짤록해 하면은 그 부분이 보이게끔 살짝 내려서 입어주고 저는 나가겠습니다. 결국에 이렇게 마라탕을 먹으러 왔어요. 저는 패션의 이제 <laughs> 계절은 여름에 어그부츠 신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제가 이런 착장은 아무것도 아니다. 덥지만 내 패션이 더 중요하다.